안녕하세요. 더솔루션 장희영입니다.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세상 모든 문제에 해결책을 제시하는 더 솔루션. 오늘은 정말 요즘에 웃을 일이 없다, 세상이 너무 불공평해, 이렇게 인상쓰고 계신 모든 분들의 주름을 쫙 펴드릴 마술 같은 솔루션을 제시할까 합니다. 이분과 함께요. 세계 최고의 스탠드업 코미디언을 꿈꾸는, 어쩌면 몇몇 분들에게는 이미 세계 최고인 유튜브 웃음박재 운영자 코미디언 박재우님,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바닥에서부터 올라와서 변호사 방금 사라지 끼고 다시 turn up turn up.
V3 나이 만든 내 나이 21살 나이 그 당찬 아인 당대표까지 됐습니다.
다음 차기 대선 주자 누구예요? 정치, 경제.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선 웃음박재라는 채널을 먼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네.
웃음박재 채널은 많은 분들의 얼굴에 웃음을 박제시켜드리고 싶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만든 코미디 채널이고요. 21년 6월 말부터 개설을 해서 성대모사 콘텐츠로 많은 분들이 좀 사랑을 해주셔서 지금은 11만 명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리고 저도 좀 소개를 하자면은 <laughs> 저는 올해 26살인 스탠드업 코미디언 박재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 제가 의도와는 다르게 좀 죄송한 면도 있더라고요.
의도와 다른 거죠?
예, 공격하거나 뭐 주장하다기보다는 저 그냥 웃기니까 맞는 거예요. 웃기잖아요, 그냥. 제가 주로 좋아하는 코미디의 문법, 어떤 네, 이런 균형을 무너뜨리는 거거든요.
코미디도 코미디의 문법이라는 표현을 쓰는구나.
균형을. 그래서 엄청 긴장돼 있는 거에 빵 한 대를 날려주면은 그게 와장창 무너지면서 그때 여기서 웃음이 나는 거다.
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무서운 이야기 같은 경우도 무서운 이야기라는 텐션이 있잖아요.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할로윈 특집으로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무서울 수도 있고 무섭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무서운 이야기 무서우면 어떡하지? 근데 안철수 대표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온화하고 약간 순둥순둥 하시잖아요. 이게 결합돼 버리니까 긴장을 확 풀어주면서 빵 때리면서 좋은 재밌는 컨텐츠가 나올 수 있게 된 거고, 성대모사 랩도 랩이라는 이렇게 20대들의 문화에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엄청 권위 있는 사람이 오니까 그 문법이 딱 맞아 떨어지는 것처럼, 그래서 일부러 무서운 이야기에 안철수 대표님을 넣은 거죠.
<laughs>
제가 코미디로 쓰고 싶은 요소들은 그 인물이 가진 특성 있잖아요. 그 특성을 가지고 웃기고 싶은 게, 안철수 대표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굉장히 뭔가 이렇게 여유롭지 않습니까? 여유롭고 뭔가 순둥순둥한 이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미지에 코미디를 걸어서 웃기고,
우리 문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통령님이 이렇게 말을 뭔가 이렇게 사탕 먹은 것처럼 이렇게 하죠.
이런 것들 가지고 농담을 또 하고 이렇게 예.
슈슈슈슈슈가
발음이 이렇게 살짝 세죠. 하하하.
이런 것들이 재밌잖아요, 사실. 그래서 그런 걸 활용하고 싶은.
재밌는 정도야 이게.
<laughs> 네.
와, 진짜 이렇게 막 눈물 나, 아, 정말 눈물이 그냥, 이건 눈물은 내가 연기를 못해요. 그냥 나는 거지. 그러니까 제가 약간 정치인들 이제 대담을 좀 하다가 정치 컨텐츠를 해서 막 봤어요.
네네. 네네.
근데 어느 날 알고리즘이 딱 박재원님의 그 고개사 맞죠?
<laughs> 네. 네네네. 아, 고개사네.
그걸 딱 해주는 거야.
네네.
보자마자 대박 이래서 우리 여기 제작진 다 쫙 보냈어.
아, 네네.
답변이 뭔지 알아요?
뭐라고요?
헉! 저도 오늘 추천받았네. 저도.
아, 네. 아, 근데 저도 좀 신기했던 게 어느 날 제가 PC방을 갔는데 PC방에는 로그인이 안 됐으니까 알고리즘 설정이 안 돼 있잖아요.
아, 응. 그렇지.
근데 제 영상이 있는 거예요.
<gasps> 어땠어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우, 기뻤죠. 찍어서 막 친구들한테 자랑했죠. 세상에 성대모사 잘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그래도 저는 높은 싱크로율의 성대모사를 가지고 있다 생각하거든요.
<laughs>
그 점에서 일단 첫 번째로 먹히지 않았나 싶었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님 사진을 썸네일로 했잖아요. 근데 그거랑 랩하는 거랑 언밸런스가 일어나니까 관심이 생겨서 또 유입이 늘어났고, 또 들어갔는데 그냥 랩이 아니라 그 사람의 어떤 삶의 스토리가 좀 담겨져 있잖아요. 뭐 변호사 뭐 제끼고 몰라서
바닥에서부터 올라와서 변호사 방금 사라지 끼고 다시 turn up turn up.
그런 것들도 제가 사실 뭐 정치에 관심이 있어서라기보다는 나무위키나 아니면 인물백과 이런 거에 다 검색해서 소스를 다 모은 다음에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좀 담겨 있다 보니까 진짜 그 인물이 이렇게 랩할 것 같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하지 않았나, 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내용이 지금 그 364만 성대모사 랩에 댓글이 랩하는 래퍼인 줄 알았더니 개그맨이네.
네.
이런 댓글은 사실은 엄청난 칭찬인 거잖아요.
아, 네.
그치? 래퍼 수준이라는 거잖아.
네네네네.
본인이 개그맨인데도. 아, 가사가 인물에 맞게 찰지다. 봐, 느슨해진 정치계에 긴장감을 준다. 이런 정치적으로 나처럼 보는 사람도 많아요.
네.
본편보다 속편이 더 잘 된다는 본편이 뭐예요?
본편이 그 성대모사 쇼미10 지원하기, 그게 네, 제일 먼저였고, 그 다음이 네.
쇼미텐? 아, 그게 먼저고.
사실 이것도 갑자기 이제 쇼미 그 지원 영상이 갑자기 올라가면서 급하게 만든 거였거든요.
네.
원래 그만하려고 했었거든요. 딱 거기까지만 올리고 유튜브 채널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씨, 때려쳐야겠다, <laughs> 그만해야겠다 했는데 갑자기 뭐 댓글이 하나둘씩 달리기 시작하더니 틱톡에서 그걸 많이 보신 거예요, 또 학생분들이. 그래서 그걸 가지고 또 유입이 되고 공유에 공유가 공유가 되다 보니까 갑자기 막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실제로 쇼미더머니에서도 합격했다고, 그 쇼미더머니 지원 영상 할 때 실제로 지원도 같이 했거든요.
아, 진짜?
네네네.
아, 정말?
네네. 그래서 그것도 합격을 했는데 아무래도 그 정치적 내용이 있다 보니까 좀 편집될 수도 있다, 좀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 어. 어.
근데 뭐 당연한 거죠. 어쩌면 뭐 편집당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아, 그럴 바에 다음에 도전하는 게 낫겠다.
음. 곡예사의 탄생 비화는 뭐예요?
아, 진짜 랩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랩 실력이 궁금하다 이런 것도 있었으니까.
어, 어, 어.
그리고 사실 곡예사 콘텐츠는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이미 올라갈 걸 알고 만든 거예요. 왜냐면은
떡상할 거 알고? 오.
떡상할 요소가 너무 많았어요. 제 주 콘텐츠 소비하시는 분들이 학생분들도 많고 학생분들한테 정말 인기 많은 곡이 곡예사라는 곡이고,
시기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던 래퍼들의 배포 그그 100% 개뻥 모두 개버려 마치 템포로 됐어 보인가.
근데 그냥 부르기도 어려운데 그걸 성대모사까지 입히면은 아, 이거는 정말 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바로 만들었는데 <laughs> 생각보다 너무 빠른 거예요, 이게.
음.
너무, 네, 아니요, 랩이.
올라가는 속도가.
네, 랩이 너무 빠른 거예요.
랩이,
이거는 사람이 아닌가, 이건 너무 어려운 거죠.
시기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는 래퍼들의 배포 그건 100% 개빵 모두 개빠라 마치 템프로.
I get my peaches out in Georgia.
어예시.
I get my weed from California.
아, 그러니까 제가 스탠드업 코미디를 막 이제 처음 도전하려고 했을 때 그때 코미디 클럽이 강남에 있었어요.
음. 음.
그 바가 있고 앞에 무대, 코미디언들이 무대 하면은 손님들이 와서 술도 한 잔씩 마시면서 공연을 같이 보는 거예요.
어.
그런 바가 있었는데 거기 갔을 때 처음에 용주 형이 있었어요.
아. 음.
아, 이거 어떻게 하면은 나도 할 수 있냐 물어보니까 아, 일주일에 한 명씩 외부 손님을 데려와야 된다.
어, 어, 어.
지인이라든지 친구를 한 명 데려와서 그래야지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 관객이 없으니까.
그렇지.
그런 식으로 씬을 넓혀가기 위해서 그때 처음 피식대학 형님들을 알게 되었죠. 목금토 공연이 있었는데 제일 핫한 타임 토요일 팀의 그 피식대학 형들이 코미디 얼라이브라는 팀에 소속돼 있어서 메인으로 했었고, 그 다음이 이제 금요일 팀, 그 다음이 제가 있는 목요일 팀이었어요.
음.
제가 그때 처음으로 아예 아무것도 코미디 아예 안 할 때 그때부터 농담을 매주마다 한 개씩 5분짜리 농담을 짜서 한 7주 동안 계속 새로운 농담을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려서 나중에 이제 형들이 아, 너 같이 할래?
음. 음. 음.
정규 공연으로 설래? 아, 저희 너무 좋죠 해서 제가 10월 달에 처음 도전해서 그 다음 연도 2월 달부터 정규 스탠드업 코미디언으로 활동을 했어요. 그때 스탠드업에 썼던 내용들이 그 랩에도 들어가고 랩에 있었던 것들을 이제 다른 쪽으로 방식으로 풀면 스탠드업 코미디가 될 수도 있는 건데, 근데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유튜브 채널도 하고 스탠드업 코미디 이렇게 두 개를 병행하면서 느꼈던 생각은 아, 이게 자기한테 맞는 멍석을 가야 되겠구나.
음. 어. 음. 음. 음.
멍석을 잘 깔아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MC도 했었거든요.
아, 얼마나 잘했겠어요.
겁나 못했어요. 잘 못했어요.
아, 진짜?
네네. 저는 멍석 위에 올라가서 뭘 보여주는 거는 잘할 수 있는데 남한테 멍석 깔아주는 건 잘 못하는 거예요.
어.
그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무슨 멘트를 어떻게 쳐야 될지도 모르겠고 스무스하게 어떻게 넘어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저는 그래서 좀 어려웠던 게 MC 같은 거 할 때 인터뷰 같은 거 하잖아요.
어.
어디서 오셨어요? 아, 뭐 우리 뭐 누구 뭐 제일 멀리서 오신 분이 이라든지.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태생이 약간 이기적인 게 같기도 하고 속이 좁아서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이 사람이 별로 안 궁금한 거예요, 저는.
어. 어. 어.
그러니까 별로 질문이 막 관객들 막 코미디 쇼에서 가끔씩 이제 진행도 제가 할 때가 있었는데 진짜 이 사람이 <laughs> 뭐 하는지 안 궁금한데 억지로 물어보고 있으니까 삐걱대기 시작하는 거죠.
어. 어. 에.
대답은 잘할 수 있는데 질문을 잘 못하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좀 많이 느꼈죠. 아, 자기한테 맞는 걸 가야 되는구나.
어.
근데 그러다가 이제 스탠드업 코미디를 만나고 나면서 저한테 맞는 멍석을 찾은 거죠. 아, 여기가 내 멍석이구나 하고 유튜브를 했을 때도 아, 이것도 내 멍석이구나. 그래서 아, 자기한테 맞는 플랫폼을 찾아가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안철수 대표님께 제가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안 대표님도 웃음박재님 영상 보셨죠?
아, 네, 봤습니다. 정말 절 참 잘 따라 했던데요.
<laughs> 잠깐만요.
네. 네네네.
지금 안 대표님 답변하시는데 지금 홍준표 의원님이 지금 옆에서 이렇게 보고 계시거든요.
네, 정말 그 웃음박재 정말 훌륭합니다.
아니, 저기 윤석열 후보님은 왜 이렇게
정말 그 요즘 그 많은 분들이 예? 웃음 박, 그 뭐죠 그 웃음 박자가
네, 박재야, 웃음 박재. 네, 박재. 여기에 문재인 대통령님 목소리가 조금 묻어나지. 제가 사실은 좀 <laughs> 맞아요, 맞아요.
하하하하, 예, 저 말인가요? 하하하, 예, 예, 안녕하세요. 예.